네, 오늘 저희 디테일링 위드미 여섯 번째 참가자이신 박한웅님이랑 세차를 하고 있는 와중에 박한웅님의 와이프님, 와이프분께서 갑자기 오셨어요. 갑자기는 아니죠. 원래 오시기로 되어 있었대요. 저희한테 되게 갑작스러웠어요. 어쨌든 오셨어요. 근데 이분들이 이월 이십이일 날 결혼을 하셨어요. 근데 오늘이 삼월 십칠일까지 결혼하신 지 한 달이 채 안 되신 신혼부부들이십니다. 그래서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. 박한웅님은 어, 작년 팔월에 차를 구입을 해가지고 그때부터, 아니죠, 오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디테일링을 했다고 그랬어요. 연애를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저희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했습니다.
그럼 작년 오월 달에 박한웅님이 새 차를 디테일링을 시작한 걸 아셨어요? 모르셨어요?
알긴 알았어요. 왜냐면 이렇게 원래 일하는 차에 막 실험도 해보고 <laughs> 저한테 자랑도 하고 막 그래서.
그걸 알고도 결혼을 하신 거네요?
아, 그쵸. 저는 저도 저는 집을 그렇게 이렇게 청소하고 막 그런 청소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꾸미고 이런 걸 좋아해서 충분히 이해해요. 그래서 저는 그 화장실에 이렇게 물 긁어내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에 좀 집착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여기 충분히 이해합니다. <laughs>
원래 제 질문 의도는 그게 아니었는데 두 분이 되게 사랑하시는 사이로 밝혀졌습니다. 아, 다른 게 아니라 그럼 그 정도로 이렇게 뭐 더러워진 거 닦는 거나 그런 걸 좋아하시면은 같이 세차장 가서 세차를 해볼 법도 한데, 아까 제가 물어봤을 때는 이렇게 미간이 찌푸러지면서 어, 약간 이런 대답이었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저는 어, 힘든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딱 봐도 되게 활동적이고 온몸을 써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
솔직하게 세차하면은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
안 힘들어요. 재밌어요.
그렇죠?
네.
아니에요. 근데 힘들어가지고 집에 오면 이거 쓴 타올 빨래도 못하고 자는 날도 있고.
아, 빠는 게 힘들어요.
<laughs>
빨 생각하면은 힘들어요. 할 때는 괜찮은데. 할 때는 막 엔돌핀이 도는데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딱 집에 갈 때 차 막히고 하면은 아, 집에 언제 갈게.
아, 아, 그럼.
<laughs> 이거 또 언제 빠냐. 이 상, 이 생각 때문에 힘든 거지.
아, 전 그 모습만 항상 보기 때문에 세차는 힘들다.
할 때는
이게 좀.
아, 와서 쓰러져서 자는 모습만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 언제 한번 기회가 되실 때 한 번은 같이 가보세요. 네, 한 번 같이 가보세요.
아니, 아, 예전에 근데 한번 봤어요.
이제 아, 그때는 근데 급하게 한 거잖아, 급하게.
그때 분당에서. 그때 저희 차 뽑고 처음 저희 어머니한테 보여드리려고
네.
급하게 물만 뿌리고 닦았어요.
급하게 물 뿌리고.
그때는 <laughs> 시간이 없어가지고.
맞아. 저희 어머니가.
아, 그래요?
아, 이게 좀 그,
진짜요? 어, 차, 이게 장모님이 사준 차예요?
뭐 얘기하자면 그렇죠.
그러니까
아, 그, 잠깐만. 결혼하고도 아니잖아요.
결혼하기 전에 선물, 선물로.
예비, 어, 진짜요?
<laughs> 그런 건 아니죠.
잘하세요? 그러면은 오늘 이제 고체 왁스 해볼 거잖아요.
네.
근데 꼭 고체 왁스가 아니더라도 세차하는 거 말고 그냥 와-, 왁스 바르는 정도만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
박한웅님이 같이 세차장 가져가, 가셔가지고 같이 세차하는 모습을 저희한테 사진으로 인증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이거 신청되고 나서 이제 와이프분한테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.
네. 같이 있을 때 봤어요, 메일을. 차 타고 가는 길에.
아, 메일을 같이 차 타고 차 운전하면서 메일 확인했어요?
제가 아니요.
신호 걸려.
치- 아니 신호 걸린 게 아니라 주- 그때 <laughs> 아니 그때 아니 시- 차에서 안 봤어요.
주차했나?
이거 왜, 왜 사람을 아니 차에서 안 보고 그 출발하기 전에 숙소에서 봤어요.
아, 맞아.
숙소에서.
숙소?
네.
예, 예, 예. 놀러 갔었던 놀러 갔었던 때 그때 본
아,
맞아, 맞아, 맞아.
거거든요.
아 그래가지고 그때 같이 있을 때 확인을 했어요.
네. 아, 저희가
그
제가
원래는 그 결혼식, 바로 결혼식이 토요일이었는데 그 주 화요일에 처음 신청을 하고 발표자 막 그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되면은 우리 반짝반짝한 차로 웨딩카를 한다 이러면서 기대에 부풀었었는데 어, 막 안 되나 보다 뭐 벤츠 나오고 비엠더블유 나오고 이러니까 어, 우리는 이미 글렀다 이러고 있었는데 막 신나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 <laughs> 우리
그래가지고 저도 좋아했죠. 그래서 일부러 같이 막 더럽히자고 막 <laughs> 어디 차 몰고 나가고.
막 침 뱉자고 <laughs> 그러는 거여서 아니
세차하는 모습을 아까 중간부터 오셔가지고 보셨잖아요.
네.
어때요? 세, 남편 세차하는 모습 보니까?
저러니까 이제 잘만하다. 그걸 좀 공감도 되고. 근데 저는 되게 뭐 이렇게 저한테는 되게 전문적으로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아는 게 많아 보였는데 이렇게 옆에 또 지적도 당하고 하니까 재밌었어요. 저는.
남편이 지적당하는 모습이 즐거웠다. 오늘 디테일링 위드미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일단은 되게 감사했고요. 와서 또 저는 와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 잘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. 제 기준에서.
음,
근데 와서 제가 모르는 것도 되게 많았고 지적도 많이 당했고 하다 보니까 아, 내가 아직 배울 게 많구나. 이게 좀 겸손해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그래도 오늘 뭐 얘기하신 거 보니까 궁금한 건 많이 해소가 된 것 같네요.
네네. 저는 그 처음에 하이그로시 그 말씀하셨을 때 저는 저는 진짜 차 진짜 애지중지 해가지고 주차할 때도 진짜 신경 쓰면서 주차하는데 저런 저 부분에 저렇게 기스가 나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.
아, 예. 저희가 이따가 어떤 분인지 알려드릴게요.
네.
집에 가면서 실컷 놀리셔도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그걸 만들고 있었으니 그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
어, 그 정도야?
음.
네, 오늘 디테일링 위드미 여섯 번째 박한우 구독자님하고 같이 진행을 해봤고 와이프분도 같이 진행을 해봤어요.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고 뭐 저희도 궁금한 게 많이 해소됐고 그동안 몰랐던 거 많이 알아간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보람스럽습니다. 보람됩니다. 네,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또 좋은 구독자분이랑 같이 디테일링 위드미 새로운 영상 갖다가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